자, 제주은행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제주은행이 지금 오늘 오후장에 지금 0.08% 정도, 지금 뭐 거의 보합세죠. 보합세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오늘 오전장에는 일단은 반등 구간을 한번 만들어 줬습니다. 지금 6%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제자리로 돌아왔는데 많은 분들께서 지금 반등을 나올 것이라고 좀 생각하고 있는 가운데 계속해서 좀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도대체 반등은 나오는 게 맞는 것이냐, 이대로 주가가 혹시라도 빠지는 건 아닌지 걱정들을 좀 많이 하고 계신 상황인데, 제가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어떤 대응 전략들을 준비해야지 앞으로 나올 수 있는 반등에서 확실하게 수익까지 가져갈 수가 있을 것이냐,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거는 확실한 거냐, 제가 이런 내용들을 전부 다 영상에서 꾹꾹 눌러 담아서 만들어 드렸으니까 우리 제주은행 주주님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제가 보여드리는 이 대응 전략 꼭 메모하셔서 이번 주간 무리 없이 대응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핵심 포인트 총 3가지로 준비를 했는데요. 일단 가장 먼저 단기 대응 전략부터 빠르게 좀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일단 제주은행 좀 전체적인 추세부터 봅시다. 자, 이렇게 좀 보시게 되면은 지금 2022년도 해가지고 지금 금리 인상 이슈 받아가지고 이 제대로 한번 크게 해먹었죠. 지금 27,000원까지 올라갔다가 작년에 다시 한번 제자리로 돌아오면서 엄청난 하락을 만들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 하락한 건까지 좋았는데 다시 한번 이제 이 7,000원 구간, 이 쌍바닥을 만들면서 이제 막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거래량도 다시 한번 크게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막 상승이 나왔는데 다시 한번 제자리로 온다? 이거는 솔직히 좀 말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주가가 우상향하는 흐름을 만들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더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전고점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아니면 도중에 고점을 맞고 밀릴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은 좀 체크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월봉 추세를 보시게 되면은 지금 보면 어때요? 이 거래량이 지금 가장 많이 터진 구간이 바로 여기입니다. 한마디로 지금 이 제주은행이라는 종목은 과거에 상승 한 차례 나왔지만은 사실상 세력들이 바닥 구간에서 물량들을 다 쓸어 담았기 때문에 사실상 고점 구간에 있는 매물대 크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물량은 처분을 했겠죠. 하지만은 다시 한번 이 물량들을 바닥 구간에서 쓸어 담으면서 다시 한번 매집을 끝낸 종목이고, 이번에는 다시 한번 우리가 제주은행 다시 한번 고점 구간을 돌파할 수 있는 상승 구간을 만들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적어도 여러분들 기술적으로 이렇게 큰 상승이 한번 나왔으면은 자율적인 반등으로 최근 상승이 나왔던 지금 17,500원은 무조건 한번 가요. 그래서 지금 이 고점 구간 한번 돌파했다가 지금 밀리고 있는 거고, 다시 한번 이번에 돌파가 나와준다라고 했을 때는 전고점 구간인 25,000원까지도 올라가는 상승 흐름으로 이어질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봉상에서 지금 살짝 눌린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보통 이렇게 눌림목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최근 상승폭을 만들었던 이런 구간에서 절반 정도 구간, 대략적으로 지금 11,500원 이 정도 구간인데 우리가 이 정도 구간까지 내려오면은 다시 한번 저가 매수세 들어오면서 반등하는 포인트가 만들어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좀 고점 구간에서 매수를 하셨다 이런 분들께서는 제가 정확하게 가격 말씀드리고 있죠. 11,500원 이 구간까지 살짝 밀린다면은 다시 한번 반등 포인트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무조건 잡아가셔야겠죠. 대신에 만약에 주가가 눌리지 않고 이 지금 보시는 이 11선 있죠. 이 단기 이평선을 지지하면서 다시 한번 올라가 준다라고 했을 때는 주가가 다시 한번 올라갈 테니까 큰 대응하실 필요 없이 그대로 홀딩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이러한 내용들 우리 영상으로도 말씀드리고 있지만은 우리 제주은행 주주님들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는 조금이나 빠르게 장중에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실시간 대응 문자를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장중에 보내드리고 있었죠. 자, 제가 지난주 이 8일 날에도 연휴 전에 여러분들 오후장에 보내드린 제주은행 종목 코멘트 보고 계신 상황인데 이번에 실적이 좀 적자로 전환하면서 하락세를 지속을 하고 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이슈는 이미 선반영된 악재라고 생각한다. 왜냐면은 지금 주가가 크게 올랐다가 다시 한번 제자리로 돌아온 상황이니까 더 빠질 데가 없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은 지금 시주은행이 지금 지방은행이 시중은행으로 전환되는 호재, 그리고 지금 정부에서 발표한 기업 밸류업 정책에 따른 이 호재로 오히려 지금 제주은행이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더 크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과열도 해제가 되었고 이대로 11선 이평선만 지지해주면은 반등 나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홀딩해라. 제가 이러한 내용을 240분께 전부 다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좀 많이 빠지면서 손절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걱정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텐데, 오늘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 이 새로운 호재가 있다라고 하니까 이 매도하기가 갑자기 싫어지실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확실한 대응 문자들을 여러분들 장중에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러한 문자 한번 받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아직도 늦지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기 직전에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제주은행 이 상단에 있는 9139-5374 제 연락처로 제주은행이라고 종목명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눌림목 나오면서 지루하게 종목들을 끌고 가는 상황에서 우리가 홀딩을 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정확한 지금 매수 포인트를 말씀드릴 거고, 반대로 우리가 눌림목 만들고 반등했을 때 전고점을 돌파를 눈앞에 앞두고 있을 때 여기서는 또 홀딩을 해야 되는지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되는지 굉장히 머리가 아프잖아요. 우리가 이러한 포인트까지 전부 다 말씀드리면서 최종적으로 여러분들 전부 다 수익으로 마감할 수 있게 제가 컨트롤 해 드릴 겁니다.
최근에 이렇게 고점 구간 찍고 나서 음봉이 이렇게 쭉 나왔는데 여기서 못 팔고 계속 계속 끌고 가면서 아니 도대체 어떻게 대응해야 되나 이 막막하셨던 분들 이제는 고민 혼자 하지 마시고요. 제가 끝까지 챙겨 드릴 테니까 제주은행 네 글자만 적어서 제 연락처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제가 여러분들이 하시는 고민들 전부 다 싹 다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